지난해 삼성은 세계 최초의 폴더블폰인 갤럭시 폴드를 전 세계 시장에 선보이며 출시할 때마다 매진 행진을 이어간 바 있는데요. 이번엔 그 후속작 출시를 앞두고 다시 한번 흥행몰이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삼성전자는 갤럭시 언팩 2020 행사를 앞두고 이번 언팩에서 갤럭시 신제품 5종을 전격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8월 5일 삼성전자는 사상 처음으로 삼성 갤럭시 언팩 2020 행사를 온라인으로 개최하게 되는데, 이는 최근 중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영향으로 오프라인 행사를 개최하기 어렵기 때문에 내려진 결정입니다. 그동안 삼성전자는 갤럭시 언팩 행사를 상반기와 하반기 두 번 미국에서 개최해왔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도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팰리스 오브 파인 아트에서 언팩 행사를 열어 갤럭시 S20 시리즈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공개되는 갤럭시 신제품 5종에서 사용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제품은 아무래도 삼성의 신작 폴더블폰인 갤럭시 Z 폴드 2입니다. 삼성의 신작 폴더블폰의 제품명은 갤럭시 폴드 2가 아닌 갤럭시 Z 폴드 2로 정해졌는데, 이를 두고 업계에서는 올 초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이 출시되면서 폴더블 제품의 브랜드가 갤럭시 Z로 통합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갤럭시 Z 폴드 2는 지난해 출시된 갤럭시 폴드의 후속작으로 전작보다 화면이 훨씬 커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30일 더 버지 등 외신에 따르면 삼성 갤럭시 Z 폴드 2는 테두리가 줄어드는 등 전작 갤럭시 폴드보다 외부 및 내부 화면이 넓어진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접었을 때 겉면에 드러나는 커버 디스플레이는 기존 4.6인치에서 6.23인치로 대폭 확대됐으며, 스마트폰을 펼쳤을 때 내부 디스플레이는 7.3인치에서 7.7인치로 커지게 됩니다. 이는 외부 화면이 가로는 좁고 세로로 길어 불편하다는 점을 보완한 것으로 화면 크기가 일반 스마트폰과 비슷하여 접었을 때 활용도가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베젤 넓이로 줄여서 전작보다 화면이 차지하는 비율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 우측 상단에는 기존 노치 대신 펀치홀 디자인을 적용해 화면이 더욱 넓어진 느낌이 들며 전면 카메라는 펀치홀 형태로 탑재되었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6400만 화소 망원, 1200만 화소 광각, 1200만 화소 초광각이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디스플레이 소재는 갤럭시 Z 플립과 동일한 초박막 강화유리를 사용해 내구성을 높였고, 디스플레이 주사율은 120Hz까지 상향될 전망입니다. 120Hz 주사율은 초당 120번 화면을 내보내 끊김없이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게임 등을 즐길 수 있게 합니다.
가격은 전작과 비슷한 230만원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하게 될 삼성의 차기 폴더블폰 역시 전작처럼 흥행 행진을 이어가길 기대합니다. 이상 갤럭시 Z 폴드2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